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상태가 있으면 투수들이 아무래도 도망다니는 피칭을 좀 하게 돼 있거든요.
무섭죠. 칠월의 한화, 칠월의 팀 타율 삼 할이 넘는 무서운 타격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높은 볼.
네. 지금은 장원준 선수가 의식적으로 위쪽으로 잘 투구를 한 것 같아요.
예.
계속해서 워낙 장원준 선수가 지금 제구력이 되기 때문에 상대 타자들이 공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러면 의식적으로도 저렇게 높게 던져줘야 타자들의 동체 시력을 좀 흐트려 놓을 수 있다는 거죠.
현재 리그에서 볼넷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김태균 사 번 타자. 원앤투. 주자 이 루 긁어냈습니다. 지금은 김태균의 커트. 이 중심 타선에 최근에 팔꿈치 통증으로 어제 결장을 했던 송광민 선수까지 가세하면서 첫 타석 이 루타 타점까지 올렸습니다.
자, 지난 장원준 선수는 지난 엘지전에서도 김용희 선수에게 첫 일 회의 홈런을 맞고 난 이후에도 이렇게까지 많은 투구수는 가져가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자칫 잘못하다 삼십 개까지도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자, 이미 스무 개가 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원준의 첫 번째 이닝 넘죠. 센터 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서 홈까지 여유있게 들어옵니다. 김태균 열한 경기 연속 안타, 그리고 여섯 경기 연속 타점. 스코어 이 대 영.
두산 벤치가 한번 좀 올라가서 이 분위기를 조금 상대 분위기를 예, 끊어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우리가 지금 처음에 양팀 선발 투수의 지금 성적을 보여줄 때는 대부분의 시선이 지금 장원준 쪽으로 기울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결과는 지금 딴판입니다.
예. 그러니까 워낙 지금 예, 두산 벤치가 나오는데 워낙 타선이 지금 폭발력을 가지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자, 김태균 선수까지 첫 타석 적시타. 벌써 두 걸음을 앞서 나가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올 시즌 전체를 보더라도 장원준 선수가 이렇게 초반에 와르르 무너졌던 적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 년 연속 십 승 이상이라는 또 타이틀을 달 수가 있었고요.
그렇죠. 예.
자, 장원준이 선발 등판 시에 승률이 팔 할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장원준 선수가 어제 오 점 차를 뒤집히, 뒤집히면서 불펜을 많이 활용을 했기 때문에 어쨌든 긴 이닝을 좀 가, 물론 상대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자, 그러면서 어제 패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반드시 또 삼 연패를 두산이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반드시 지금 오늘 경기는 잡아야 되는 입장이고, 어, 선발진에서는 니퍼트 선수 다음으로 가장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뭐 보호된 선수도 있기는 합니다만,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 초반부터의 에, 장원준 선수의 곤란한 그 경기 운영은 전체적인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당기면서 삼 루간을 열었습니다. 로사리오도 안타 행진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칠월의 상승세, 칠월 말까지 타격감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한화이글스.
자, 지금은 체인지업인데요. 예. 그러니까 어제도 그랬습니다.
옆에서 볼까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도 그랬습니다만 어제도 이현수 선수가 승부를 해 들어올 때 약간 빠른 볼에 높은 볼을 힘으로 밀어내면서 좌장타를 만들어냈거든요. 지금도 체인지업인데 조금 타이밍이 빨랐습니다만 힘으로 잡아당기면서 결국은 좌장타를 만들어냈어요.
예. 아, 이 어린 아이까지 엄지척. <laughs>
뭘 알고 그러는지는 모르겠어요.
옆에 보면서 아마 따라했겠죠?
네.
루상의 주자는 두 명, 이 루와 일 루, 타석에는 육 번 타자 김경언 선수입니다. 백끝에 걸리면서 파울. 참 어제 김경언 선수가 승리를 확정짓는 솔로 홈런, 그것도 연장전에서 터뜨렸고요. 자, 전날 오 타수 일 안타가 참 값졌습니다.
김성배 선수의 그렇습니다. 쓰리 투에서 바깥쪽 볼을 밀어치면서 끝내기 홈런이 됐어요.
예,
예. 뭐 끝내기 홈런은 아니겠죠. 구 회 초였으니까.
그렇죠.
예.
결승타였고요.
그렇습니다.
김경언의 오늘 경기 첫 번째 타석, 육 번 타순에 배치가 됐습니다. 바깥쪽으로 휘어지는 변화구. 참 이순철 위원 말씀해 주신 대로 장원준 지금 곤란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데 어제 승부를 결정지었던 김경언 선수 홈런 장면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뭐 구 회라고 말씀드린 십일 회 초에 결국은 이렇게 투아웃에 나와가지고 쓰리 투에서 밀어쳐서 홈런을 만들어내면서 결국 오 점 차를 뒤집고 경기를 뒤집는, 예, 역전승을 하는 그런, 에, 역할을 해줬어요.
예. 예. 참 한화 팬들이 사랑을 할 만한, 그리고 김경언 선수는 사랑을 받을 만한 행동들을, 플레이들을 지난 시즌보다 정말 자주 해주고 있어요.
음, 그렇습니다. 예.
시즌 타율은 이 할 칠 푼 오 리. 하지만 최근에 상승세를 지켜본다면 참 김경언 선수는 육 번 타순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만 정말 묵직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때로는 뭐 삼 번에 배치가 되고 송광민 선수와 계속 자리 바꿈을 하고 있는데 타순에서.
예. 변화구 파울.
자, 지금도 제가 볼 때는 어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김경언 선수가 스트라이드가 저렇게 완전히 닫은 상태에서, 닫은 상태에서 타격을 하기 때문에 저렇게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볼에는 대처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도 어, 투 스트라이크가 되는 과정에서 반대 투구가 돼서 몸쪽으로 왔을 때 자꾸 피하는 동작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는 스트라이드가 막아져 있는, 닫아져 있는 상태에서, 어, 타격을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럼 그 약점을 두산이 파고들 필요가 있는데 계속 지금 바깥쪽으로 간다는 것은 오히려 어제처럼 김성민 선수한테서 홈런을 만들어낸 것처럼 어, 바깥쪽일 것은 얼마든지 김경언 선수가 따라 잘 때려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김경언 선수는 타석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볼이라든지 바깥 대각선 쪽으로 가는 볼을, 에, 투구를 한다면 타격하기가 훨씬 더 쉽고 그걸 노려야 될 거예요.
어. 예.
생각해보니까 어제 김경언 선수가 밀어서 잠실구장을 넘겼네요.
그렇습니다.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예.
다시 밀어친 타구. 날카로운 타구는 파울.
지금 몸쪽에 던지지 않고 전부 바깥, 아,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지금 투구를 하고 있거든요.
자, 바깥쪽에 대처를 잘 해내고 있는 김경언 선수 최근의 모습이고요. 자, 첫 번째 이닝인데 선발 장원준 답지 않은 모습이 오늘 경기 초반에 나오고 있습니다. 투구수는 스물일곱 개.
어제 권혁 선수는 올라와서 좌타자가 나와도 우타자가 나와도 전부 어, 자, 우타자에게는 바깥쪽, 좌타자에게는 몸쪽으로 계속 승부를 하는, 그렇죠. 예, 몸쪽으로 승부를 했어요.
빗맞은 타구 삼 루수 타구를 잘랐고 이 루에서 아웃카운트 하나만 올라갔습니다. 주자는 삼 루와 일 루 그리고 투아웃.